자, 전산세무 이 급 교재 구십오 페이지 구십이의 기출문제 문제 삼 다시 일 번. 예, 다음 자료를 보고 이천이십이 년 일 기확정 신고 기간에 예, 수출실적 명세서를 작성하시오. 단 거래처 코드 및 거래처명도 입력할 것. 그러면 부, 예, 부속명세서 완에 중간에 수출실적 명세서 들어가시면 음, 들어가셔서 일 기확정이니까 사월부터 예, 유월까지고요. 수출한 재화는 밑에 수출신고 번호부터 입력하면 되고, 예, 수출한 재화가 아닌 거는 기타 영세율에 입력하시면 됩니다. 음. 수출한, 수출한 재화에 여기 밑에 입력할 때, 예, 환율, 환율은 음, 수출 시의 과세표준은 예, 공급 시기가 도래하기 전에 원화로 환가했으면 환가한 금액이나 환가 환율, 예, 공급 시기 도래 전에 원화로 환가한 경우 아니면 예, 공급 시점의 기준 환율이나 재정 환율, 이 환율을 입력, 입력하는 게 중요하죠. 예, 환율 입력할 때 일, 일 달러 또는 일 엔 기준으로 입력하고, 엔화는 백 엔당 얼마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그래요. 백 엔당 얼마. 음. 다 수출신고 번호가 있고요. 첫 번째는 수출신고 번호가 예, 일삼공사이 일공 공사사 육팔구 엑스. 선적일자는 예, 이천이십이 년 사월 예, 육일이고, 선적일은 사월 육일인데 한가일이 사월 팔일이니까 공급시기 도래 전에 원화로 한가하지 않은 거예요. 그럼 공급 시점에 무슨 환율? 기준 환율. 여기서 기준 환율이 그러면 공급일이 사월 육일이니까 선적일 환율이 되겠죠. 그지? 음, 선적일 환율이 천백오십 원이고요. 아, 통화 코드는 미국. 통화 코드는 미국. 네, 환율은 천백오십 원. 외화는 오만 달러고, 거래처는 에이비씨사 넣어주시면 되고, 음, 두 번째는 수출신고 번호가 일삼공사오 일공 공일일 사칠공 엑스. 선적일자는 이천이십이 년 예, 오월 일일이고요. 통화가 예, 유에스디 달러면 엔터 치면 따라가고, 여기가 아니지. 선적일은 오월 일일인데 한가일이 사월 삼십일이니까 선적일 공급시기 도래 전에 원화로 한가했어요. 그치? 그 한가 환율 입력해줘야 되겠죠? 천백삼십 원, 육만 달러, 거래처는 예, 디에프. 예, 세 번째는 예, 일삼공육사 이오 이사칠공 사일엑스. 선적일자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구일, 예, 통화는 중국. 그 다음에 예, 중국 같은 경우는 예, 선적일이 유월 이십구일, 한가일이 유월 삼십일이니까 선적일, 공급시기 도래 전에 원화를 한가하지 않았어요. 그럼 공급 시점, 공급 시점인 선적일의 환율 예, 일 위안화당 백칠십 원 넣어주시면 됩니다. 환율은 예, 백칠십 원이고 예, 위안화는 칠십만 위안. 그 다음에 거래처는 베이징, 베이징사 이렇게 넣어주시고 예, 저장하시면 돼요. 여기까지 해서 예, 구십일 회, 구십이 회 기출문제 예, 문제 삼 다시 일 번 예, 수출실적 명세서가 다 끝났고요.